베트남 축구대표팀은 다시 한번 아시아를 놀라게 할 준비가 됐다. 베트남 국민도 또다시 열광에 빠질 준비를 마쳤다. 베트남 언론 징은 이천십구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시안컵을 앞둔 베트남의 분위기를 이렇게 전했다. 이천십칠 년 시월 박항서 감독 육십? 사진이 베트남 국가대표팀 A대표팀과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의 지휘봉을 잡은 이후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이십삼 세 이하 챔피언십 준우승, 아시아 경기 사 강, 스즈키컵 우승에서 연달아 좋은 성과를 거둔 베트남의 축구 열기는 뜨겁다. 사 일 베트남 A대표팀이 유에이이 아부다비에 도착했을 때는 베트남 팬 삼십여 명이 공항에 모여 생일 축하곡을 부르기도 했다. 베트남 언론 브이엔익스프레스는 결전지에 도착한 대표팀의 많은 박수와 응원이 쏟아졌다. 이날이 박 감독의 생일이었기 때문이다. 팬들은 대표팀의 좋은 성적과 함께 박 감독의 성공을 기원했다고 전했다. 스즈키컵 우승으로 동남아 최강 자리에 오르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 베트남은 아시안컵의 다크호스로 꼽힌다. 당시 팔 강전에서 베트남의 탈락에 아픔을 안긴 팀이 이천십구 아시안컵 첫 상대인 이라크다. 베트남의 아시안컵 최고 성적은 이천칠 년 대회의 팔 강. 베트남은 팔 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아부다비에서 열리는 이라크와 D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복수에 나선다. 베트남이 일 차 목표인 십육 강 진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라크를 반드시 넘어야 한다. D조에서는 아시안컵 삼 회 우승의 이란이 일 위를 차지할 것이 유력한 가운데 베트남과 이라크가 이 위 자리를 놓고 다툰다. 각조 일, 이 위와 삼 위 팀 중 성적이 좋은 상위 네 개 팀이 십육 강에 진출한다. 박 감독은 현지의 훈련을 통해 선수비 후 역습 전략을 예고했다. 미드필더 아흐메드 야신 등 선수들의 개인기가 뛰어난 이라크를 상대로 맞불을 놓기보다는 안정적인 수비로 실점을 최소화한 뒤 응우옌 꽝하이 등 발빠른 공격수들로 반격에 나서겠다는 것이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에서는 이라크가 팔십팔 위, 베트남이 백 위다. 브이엔익스프레스는 박 감독이 실시한 훈련 중 삼분의 일은 수비에서 공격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훈련이었다고 보도했다. 박 감독은 선수들에게 상대에게 먼저 달려들지 말라고 강조했다.
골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클린시트 무실점 경기를 기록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다. 박 감독은 중동팀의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그가 이끄는 베트남은 에이에프씨 이십삼 세 이하 챔피언십에서 이라크와 카타르를 각각 팔 강과 사 강에서 승부차기 끝에 꺾은 경험이 있다. 당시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에 있던 응우옌 꽝아이 등이 현재 A대표팀에서 활약 중이다. 박 감독은 베트남 선수들은 한국, 일본 등에는 약한 징크스가 있어도 중동팀을 상대로는 강한 모습을 보인다. 강한 중원 압박과 빠른 공수 전환으로 이라크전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겠다고 말했다. 박항서 육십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팔 일 한국 시간 이라크와 이천십구 아시안컵 D조 조별리그 첫 경기를 치른다. 지난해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준우승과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사 강 진출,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을 통해 놀라운 성장을 이뤄냈던 베트남은 최근 카타르 도하 전지훈련을 통해 아시안컵 대비에 들어갔고 일 일 필리핀과 비공개 평가전에서 사 대 이 승리를 거두면서 최종 리허설을 마쳤다. 베트남의 첫 상대인 이라크는 중동 특유의 강인한 스타일을 앞세우는 다크호스다. 현재 베트남과 이라크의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은 각각 백 위와 팔십팔 위다. 막이 오른 이천십구 아시안컵에서 첫 번째 경질 감독이 나왔다. 폭스스포츠 아시아는 칠 일 한국시간 태국 축구협회가 아시안컵 첫 경기에서 인도를 상대로 일 대 사로 대패한 밀로반 라에바치 육십오 세르비아 감독을 해임했다고 보도했다. 태국은 이날 새벽 인도와 벌인 대회 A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무기력하게 네 골을 내주면서 일 대 사로 졌다. 라에바치 감독은 이미 지난해 스즈키컵 사 강 탈락으로 입지가 흔들린 처지였다. 대회 삼 연패를 노렸던 태국 축구계는 결승 진출에 실패한 라에바치 감독에게 책임을 물었지만 일단 경질 조치 없이 아시안컵 지휘봉을 맡겼다. 그러나 이날 인도전 대패로 다시 비난의 중심에 올랐고 결국 태국 축구협회는 인도전 직후 사령탑 중도 경질이라는 강수를 꺼내들었다.
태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시리상 요드 야드타이 코치가 감독 대행으로 남은 대회를 치른다. 오늘 팔 일 화 이십이 시 삼십 분 아랍에미리트 자예드 스포츠 시티 스타디움에서 이천십구 유에이이 아시안컵 축구 일정으로 베트남과 이라크의 D조 일 차 조별리그전을 펼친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은 피파 랭킹 백 위이며 역대 아시안컵 최고 성적은 팔 위다. 스르코 카타넥 감독의 이라크는 피파 랭킹 팔십팔 위이며 최고 성적은 우승 기록을 갖고 있다. 박항서 감독은 천구백오십구 년 경상남도 산청에서 태어났으며 한양대학교를 졸업했고 천구백팔십사 년 럭키금성 입단으로 데뷔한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에서 히딩크 감독을 보좌한 수석 코치다. 부산 아시안게임에서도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동메달을 수상했다. 경남에프씨 초대 감독으로 취임해 이천칠 시즌 경남을 사 위까지 끌어올리기도 했다. 이천십칠 년 시월 베트남 대표팀 감독으로 발령받았으며 이천십팔 년 일월 베트남을 아시아 이십삼 세 이하 챔피언십 준우승으로 이끌었다. 이천십팔 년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에서 말레이시아를 꺾고 십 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수상하기도 했다. 수상 경력으로 이천십팔 년 내셔널리그 어워즈 특별 공로패, 이천십삼 년 현대오일뱅크 K리그 대상 챌린지 감독상, 이천이 년 체육훈장 맹호장, 천구백팔십오 년 프로축구 베스트 십일 등이 있다. 이천십구 유에이이 아시안컵 일정은 A조부터 F조까지 총 육 개조 스물네 개 국가가 조별리그전을 거쳐 토너먼트로 진행된다. A조는 바레인, 아랍에미리트, 인도, 태국, B조는 시리아, 요르단, 팔레스타인, 호주, C조는 대한민국, 중국, 키르기스스탄, 필리핀, D조는 베트남, 예멘, 이라크, 이란, E조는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레바논, 북한, F조는 오만, 우즈베키스탄, 일본, 투르크메니스탄이다. 이천십구 유에이이 아시안컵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조별리그전 축구 일정으로 이 차전은 십이일 토 이십 시 베트남 버서스 이란, 삼 차전은 십칠 일 목 한 시 베트남 버서스 예멘 축구 경기가 진행된다. 이천십구 유에이이 아시안컵 참가국의 감독 및 피파 랭킹으로 이란 카를루스 케이로스 이십구 위, 호주 그레엄 아놀드 사십일 위, 일본 모리야스 하지메 오십 위, 대한민국 파울루 벤투 오십삼 위, 사우디아라비아 후안 안토니오 피지 육십구 위, 시리아 베른트 슈탕게 칠십사 위, 중국 마르첼로 리피 칠십육 위, 아랍에미리트 알베르토 자케로니 칠십구 위, 레바논 미오드라그 라둘로비치 팔십일 위, 오만 핀 베어백 팔십이 위, 이라크 스레코 카타넥 팔십팔 위, 키르기스스탄 알렉산드르 크레스티닌 구십일 위, 카타르 펠릭스 산체스 구십삼 위, 우즈베키스탄 엑토르 쿠페르 구십오 위, 인도 스테판 콘스탄틴 구십칠 위, 팔레스타인 노르딘 울드 알리 구십구 위, 베트남 박항서 백 위, 북한 김영준 백구 위, 요르단 비탈 보르켈만스 백구 위, 바레인 미로슬라프 수코프 백십삼 위, 필리핀 스벤 예란 에릭손 백십육 위, 태국 밀로반 라에바치 백십팔 위, 투르크메니스탄 야즈굴리 호자겔디에프 백이십칠 위, 예멘 얀 코시안 백삼십오 위다. 국제축구연맹 피파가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대표팀의 아시안컵 출진에 관심을 나타냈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오는 팔 일 밤 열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 위치한 셰이크 자예드 스포츠 시티서 이라크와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유에이이 아시안컵 조별리그 D조 이 차전을 치른다. 베트남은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인도네시아에 패한 뒤 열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다. 최고의 다크호스로 꼽히고 있는 베트남이다. 역대 최다는 아니지만 현재 베트남이 국가 대항전 최다 무패를 달리고 있다. 놀라운 기록이다. 특히 박항서 감독의 지휘 아래 무서울 것이 없는 강한 팀으로 거듭났다. 이란을 꺾는 것은 무리가 따르지만 이라크, 예멘과 충분히 겨룰 만한 기세를 지니고 있다. 이런 베트남을 피파도 주목했다. 피파는 육 일 공식 채널을 통해 아십니까? 베트남이 국가 대항전 열여덟 경기 무패 기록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아시안컵에서 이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라고 소개했다.
이어 열여덟 경기 무패 기록 중인 베트남이 아시안컵을 시작한다. 베트남은 이천십칠 년 구월 피파 랭킹 백삼십삼 위였지만 처음으로 백 위 안에 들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처음이다라고 주목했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